계속 나누겠습니다. 상급을 보시면 상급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실 것이다. 자, 어거스틴은 우리의 공의로우신 재판장은 누구에게 면류관을 주실 것인가? 누구에게? 누구에게 면류관을 주실 것인가? 여러분, 면류관을 받을 사람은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1등으로 들어온 사람만 면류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도 고백했지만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모두 자기와 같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했어요. 저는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바라볼 때 저 사람은 더 잘하는구나, 또 저 사람은 더 못하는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미흡하구나, 이런 판단을 합니다. 솔직히 인간이니까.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판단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가리울 수 있겠는가? 가리울 수 없기 때문에 더 잘해도 죄인일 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청송교도소에서 아무리 모범수라고 해도 여러분 인정합니까? 인정 안 해요. 그 사람이 모범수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게 뭡니까? 나오면, 출소하면 옆에서 딱 왔을 때 청송교도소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거 오죠? 핸드폰으로 누가 왔다고, 내 옆에 누가 산다고. 그러면 이게 웬일이야, 이 인간이, 이런 인간이 내 집에 옆에 와 있네. 거기 옆에 모범수라고 써 있다고 해보십시다. 혹시라도 여러분 모범수가 왔으니까 마음이 다행이다 생각합니까? 그런 거 없죠. 여기 있는 사람 다 청송교도소 출신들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청송교도소. 여기서 더 잘하네 못하네, 교도소 안에서는 그것이 허용이 되지만 주님의 나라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의 나라에서는 심판을 면할 자가 없어요. 자, 하박국서 2절 4절 다 아시죠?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죠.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살 것인가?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인가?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없으면 다 청송교도소 출신이다 생각하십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내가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죄 없음을 받은 사람은 복된 사람이에요. 네, 복된 사람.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나라의 문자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느 출신, 어느 죄인 출신이 왔다라고 문자가 안 옵니다. 다 죄 씻김 받으신 거예요. 죄 씻김 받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없는 가운데에서는 선행, 아무리 잘하는 일일지라도 인정함이 없습니다. 인정받지 못해요. 근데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뭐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이 죄를 사해 주셨을 때, 뒤로 던져버리셨을 때, 생각지 않으실 때 우리의 작은 이런 선행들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서로 뭐 아이고 저게 목사 깜이냐, 에? 저게 뭐 우리끼리 청송교도소에서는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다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 서게 되면 이 불쌍한 죄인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뿐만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 우리 바울 선생님 받은 생명의 면류관을 나한테도 주시는 거예요. 여섯 번째, 하늘에 쌓아둔 보물. 누가복음 16장 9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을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니, 죄를 지라는 얘기인가? 그게 아니죠. 이 세상에서는 사실 살아갈 때에 지혜가 많이 필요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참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막 빠릿빠릿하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살아가고 뭐 또 뒷돈도 챙겨놓고 뭐 돈도 챙겨놓고 여기다 많이 챙겨놓으세요. 아무튼 뭐 챙겨놔 보십시오. 어디까지 챙길 수 있는지 이 땅에서. <laughs> 그런 얘기예요. 네가 챙길 수 있는 거 한번 해봐라. 그러면 해보십시오. 해보세요. 자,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서 19절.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기에도 뒷배를 챙겨놓고 저기에도 뒷배를 챙겨놓고 참 많이도 챙겨놨다. 많이도. 그렇죠? 예. 그게 우리나라 기사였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파트 단지인가 어디엔가 그 일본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거 얼마 전에 기사였는데요. 일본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침대가 나왔는데 침대에서 돈이 어마어마하게 나와가지고 그걸 신고를 했대요. 참 많이도 갖다 놨는데 많이 뒷배도 챙겨놨는데 둘 때가 침대 밑에다 숨겨놨는데 <laughs> 그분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얘기도 못하고 돌아가셔가지고 그 수많은 돈을 침대에다가 다 넣어놨다가 지나가던 사람이 그 침대에서 돈이 나와가지고 그걸 경찰에다가 얘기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일본에는 얼마나 돈이 많이 있는지 방바닥 그 장판 다다미인지 뭔지 그거 밑에 무지막지하게 갖다 넣어놨대요. 무지막지하게. 많이 갖다 놓으라고 하세요. 돈이라는 건 종이잖아요. 참 귀하죠. 귀하지만 이렇게 여러분 안에서 쓰여야, 이게 삶에서 쓰여야 가장 가치 있고 존귀한 거야. 하늘에 쌓아둔다 그러면은 되게 손해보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어휴, 뭐 하늘에 쌓아도 내 침대 밑에다 넣어놓지. 이거는 과거나 지금이나 무엇인가 가치를 위해서 쓰여야지 되는 것뿐이에요. 물론 막 헤프게 쓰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물질, 내 이 힘, 삶, 시간 이런 것들. 오늘 나도 하루 종일 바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바쁘게 사셨죠? 보니까 정신없이 바쁘게 사시더만요. 근데 이 바쁘게 사는 삶이 여러분 비교해 보세요. 옛날에 막 내가 뭐 어떻게든 승진하겠다 막 그냥 쫓아다니고 뭐 그냥 사바 사바 사바. 과장님 그냥 어떻게 그렇게 잘생기셨어요? 아, 뭐해? 그럼 뭐해? 병 걸렸는데. 승진하던 길도 다 소용없어. 그 시간들도 다 소용없어. 그때 사람들 막 욕하고 같이 막 저기 했던 거 다 허무하고 바람에 날아가는 것과 같고, 이게 얼마나 허망한 일인가, 인생이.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뭡니까? 그래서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제발 부한 사람들은 어찌됐든 누구보다도 더 빨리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부호가 됐지만 마음을 교만하게 갖지 말게 해라. 응? 교만하게 갖게 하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선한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두게 해라. 이것이 무엇이 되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저희 어머니 책이 막 그냥 엄청나게 팔려나갈 때 저희 아버지 또 저 막 꿈을 꿨어요. 와, 우리 아버지 차를 뭘로 바꿔드릴 것인가? 어머니는 그냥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인생이 가장 행복한 모습이 바로 무엇이냐? 저거구나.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뭐가 있대요? 예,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분명합니다. 여러분의 지출 목록을 보시면 내 마음은 어디 있는지가 그냥 그대로 다 나옵니다. 예. 지출 목록이 항상 골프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출 목록이 이상한 곳으로 막 쓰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지출 목록이 하늘나라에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내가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 와, 물론 대단하죠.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축복하신다고 그랬고 그런 삶에 대해서 내게 상급을 주신다 했어요. 그러면 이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역시 선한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상급을 주셨구나. 그게 아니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다 어디 출신이냐? 청송교도소 출신이에요. 죄인이 생각해봐야 죄 이상의 생각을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어떻게 이게 내 돈을 어떻게 써서 암환우들을 섬기겠는가? 어떻게 이게 내 돈을 써서 노숙인들을 섬기겠는가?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여기서 막 열심히 뭐 한다고 그 사람들이 돈 그렇게 쓰는 거 안 그렇습니다. 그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게 하시는 거. 근데 어떻게 그게 됐지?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려고. 하늘의 상급, 또 그리고 이 땅에서의 행복, 축복, 아름다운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말씀합니다. 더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섬기는 자에겐 더 주셔요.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가끔 착각하시는 분이, 아 그래, 그럼 가난한 사람을 도우면 돈을 많이 주시는구나.
그게 아니라 섬길 수 있는 사람은 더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투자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에요. 네. 잠언서 19장 17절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래도 축복이고 저래도 축복이에요. 원래 죄인인데 하나님이 나의 죄를 뒤로 던져버리셨고, 그뿐만 아니라 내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또 선한 일을 했더니 기쁘고, 기쁜데 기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또 상까지 주시고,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야. 일곱 번째, 성도가 당한 환난에 대한 상급. 자, 데살로니가후서 1장 5절에 7절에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도 칼빈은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채찍을 드시는 거고, 그리고 그 고난을 받아야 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고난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충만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찌 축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축복하시죠. 우리가 망아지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죄 가운데에서 계속 악한 것만, 또 우리 스스로 망하는 것만 붙들고 사는 거예요. 바른 길로 인도하셔요. 바른 길로. 그래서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날 여기에 보내주셨다. 이게 이상한 얘기예요. 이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안 맞는 말이 어디 있어요? 암에 걸려서 여기 온 거잖아요. 여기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여기로 오셨다는 거야. 간증을 여러분 나중에 들어보세요. 다 그런 고백을 해요. 자기가 바뀌어진 삶이 더 좋은 거예요. 옛날에 바뀌기 전의 삶은 너무 지옥 같고 힘들었던 거예요. 바뀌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바뀌고 나니까. 히브리서 6장 10절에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와, 그러니까 뭐 하나님 섬기는 것만으로도 이미 축복이고 이미 하나님의 길 안에서 그냥 행복의 길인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하나님은 내 선한 행위를 잊어버리지 않으신대요. 내 잊어버리지 않으신대요. 자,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일도 당하고 또 고난도 당하고 또 괴로움도 당할 때가 있지만 우리는 이런 모든 것 속에서 변화되어져 갑니다. 점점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하여 내가 예수님과 같이, 그거 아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선한 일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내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아유 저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게 결국에는 어떻게까지 되는 거냐? 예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다. 누가복음 24장 26절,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만 마음의 소망을 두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에만 마음을 두게 하기 위하여 이 모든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 사명을 따라간다는 건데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그 길을 향해서 가는 것이 아이러니하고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힘든 일인데 감사가 있고, 괴로운 일인데 행복이 있고, 너무너무 슬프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는데 늘 찬송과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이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뒷돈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마음으로 많은 영혼을 구원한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지신 거룩한 고난의 열매이고, 그리고 그것을 여러분에게서 보게 될 거라 믿습니다. 자, 여덟 번째 칭의가 사랑으로 말미암다는 논리. 자, 사랑이 제일 최고 아닙니까? 사랑이 뭡니까? 이렇게 사랑하고 사는 것이 그게 제일 최고니까 그걸로 하나님의 의를 얻는 것 아닙니까? 그건 아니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 건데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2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믿음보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지 않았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자, 그래서 사랑이 최고다, 섬기는 게 최고다 라고 얘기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의 열매가 많이 맺히기 때문에 사랑을 우선으로 두었지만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것을 여기서 사랑으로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다는 구절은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것은 사랑으로 여김을 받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거예요. 앞뒤 문맥 그냥 막 다 잘라내버리고 사랑이 최고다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옳다 여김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에서만이 저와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자, 아홉 번째, 계명들을 지키라는 주님의 말씀의 참된 의미. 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자, 이 말씀은 계명을 지켜야만 네가 생명을 얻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율법교사가 그렇게 물었기 때문에 율법교사에게 대해 맞춤으로 대답해 주신 거예요. 율법교사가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겠습니까? 네가 그럼 말씀을 다 지켜라. 말씀을 못 지켜요. 그게 답이에요. 그게. 말씀을 못 지킵니다. 나 말씀 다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부자 청년에게 그럼 너의 있는 모든 돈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넌 날 따라라. 그건 못하겠습니다. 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노숙인들이 은혜 받으면, 저는 노숙인들이 언젠가 은혜 받기를 진짜 바라면서 열심히 말씀을 전하거든요. 막 노숙인들 은혜 받아가지고 막 박수치고 그러면 오늘 뭔가 하나 한 건 했나 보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세례 받으실 분 손 들어보시라고. 아무도 손을 안 들어. 왜 그러는 거지? 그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여기 있는 사람 다 세례 받았다고. <laughs> 제 그냥 막연한 생각이었어요. 8년 전에 노숙인 교회 이제 갔을 때, 와, 우리 하나님이 노숙인들한테 은혜 주시면 일반 사람들은 자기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선교하라고 하면 안 가잖아요. 그거 자기 거 내려놓고 선교 갑니까? 어렵지. 근데 노숙인들은 내려놓을 것도 없어요. 내려놓을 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짐 싸가지고 가면 되잖아요. 왜 나는 여러분 은혜 받으셔가지고 선교 가시라고 막 아멘도 크게 하고, 근데 8년째 똑같은 자리에서 거기 술 먹고 똑같이 앉아있어. <laughs> 변화되지 않아. <laughs> 어떻게 된 거지? 간단하게 내려놓으면 될 것 같은데. 부자가 가진 게 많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기 어렵다. 맞는 말이죠. 그렇지만 또 적은 거 갖고 있다고 또 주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야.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께 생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대화 속에서도 아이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아이고 주님, 그럼 누가 천국을 갑니까? 누가? 하나님으로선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할 수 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신나가지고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전 좋아가지고 자기들은 따라가고 있으니까. 사실 대단한 거예요. 자기들의 생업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쫓았거든요. 순간 주님이 부르실 때 그들이 그물을 다 내려놓고 배도 내려놓고 자기의 삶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았거든요. 근데 그 일이 자기들이 잘해서 가는 줄 알았었죠? 천만에. 바로 또 시험이 오니까 다 도망가고 바로 또 문제가 생기니까 아이고 나는 그냥 고기나 잡으러 가련다. 다 고기 잡으러. 아주 명확하게 증명해 주는 겁니다. 사람이 잘해서 주님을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쫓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의 뜻 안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믿음에 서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자, 10번째, 선행을 의지하는 그릇된 논리. 자, 믿음을 가리켜서 어떤 일이라고 트집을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믿음을 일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믿음을 일이다. 여러분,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뭘 막 해가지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어떨 때는 정말 너무 안타까우신 환우가 있어서 대부분은 잘 믿음을 갖고 이렇게 가는데 너무 힘든 삶을 살았고 또 암도 걸렸고 지금 현재 환경도 어려워요. 그래서 내 다른 거 없다. 믿음만 들어갔으면 좋겠다. 막 그래가지고 열심히 말씀을 전했는데 야, 믿음이 안 들어가요. 믿음이 안 들어가. 너무 안타깝더라고. 결국에는 몸이 더 힘들어지면 힘들어질수록 믿음을 더 붙들어야 되는데 퇴소해버리더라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갔어요, 집에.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그 집 자녀들도 내가 보게 됐었었는데, 그래서 다행히 그 자녀들이 여기 한 번도 온 적은 없었지만 저를 보고 깍듯이 인사를 하더라고요.
제가 아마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그 자매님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삶이 너무 어려워서, 삶이 너무 어렵고 우울증도 너무 심했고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았지만 믿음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야, 그게 안 들어가네. 난 분명하게 느낍니다. 여기 오면 뭐 무조건 믿음 다 갖게 되고 천만에 내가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해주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네, 그래서 긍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우리는 율법의 한 가지라도 어기는 것은 죄를 범하는 일인 것을 알아야 돼요. 당연한 거죠. 이 세상의 법도 그래요. 제가 이렇게 사역을 잘했어도요, 한 가지라도 죄를 지으면 나는 붙잡혀 가는 거예요. 그 한 가지로 인하여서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범죄자가. 야고보서 2장 10절에서 11절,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였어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우리는 그래서 죄 짓는 것 하나로 인하여서, 하나가 아니죠, 여러 가지지만 죽음의 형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형벌은 무엇이냐? 주님을 믿지 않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 여기서 열심히 듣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순식간에 믿음이 생겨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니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암 환자가 잘 살아가는 방법, 바로 여러분과 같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 길을 한 걸음씩 나아가고, 또 나아가게 하시는 은혜로 또 한 걸음 또 나아가고, 암에 걸렸지만 감사하고, 병으로 인하여 괴롭지만 즐거워하는 이 특이한 사람들, 여러분이 복받은 백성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힘내시는 거 축복합니다.